오케이. 쟤 진짜 땅 다 뺄 수 있겠는데, 잘하면?
조금만 깎아주세요.
아, 섬나라? 아깝다.
내 차례!
엥?
더블! 조금만 깎아주세요. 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. 대박! 콤보 건설! 통행료 상승!
이게 콤보가 아닌데 왜 이게 적용이 되는 거야? 그게 이해가 안 되네.
월급 감사합니다. 콤보할 거다, 콤보! 랜드마크 건설! 콤보! 사! 언제까지 둥둥섬이야? 십일. Oh yeah! 황금 열쇠! 사! 내 차례예요.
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Oh yeah! 황금 열쇠! 이 땅 제가 살게요.
어, 또 방패 있는 줄 알았네, 씨.
칠.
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삼. 콤보 찬스! 랜드마크 건설! 콤보! 통행료 상승! 세계여행 도착! 십일.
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보너스 등장했어요. 내 차례예요.
이 더블?
이 더블! 내 땅 도착! 랜드마크 건설!
내 차례예요.
내 땅 도착! 랜드마크 건설!
와, 이거 땅 거의 다 먹을 수 있겠는데?
팔.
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브라질 먹고. 나이스. 욕심내자, 욕심내자.
좋아! 대박 랜드마크로 건설되었습니다.
그렇지, 나이스. 땅, 땅 다 뺏자, 다 뺏자.
트리플 찬스! 랜드마크 건설!
구. 내 차례.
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아!
조금만 깎아주세요. 삼.
오케이.
조금만 깎아주세요.
진짜 땅 다 뺐을 수 있겠는데, 잘하면? 예, 이 봇이에요, 봇. 섬나라 걸려가지고 지금
조금만 깎아주세요.
봇이에요, 봇.
삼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야, 브라질 먹기 잘했다.
모든 통행료 상승! 내 차례예요.
삼.
이.
어? 이 더블?
더블! 내 땅에 도착했어요. 랜드마크 건설!
어우, 페이드 안녕?
세계여행 도착!
그니까 지금 땅 두 개 빼고 다 뺏게 생겼어 지금.
십, 팔, 월급 상승!
어, 은행까지?
십 더블!
은행까지 먹으면 진짜 웃기겠다.
이 더블 콤보!
오케이.
랜드마크 건설! 구. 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.
지금 얘 파랑색 얘는 땅이 없네.
랜드마크 내 차례예요. 어디로 떠날까요?
아, 욕심내고 싶다 진짜. 멕시코 갔다 아랍 가도 딱, 딱인데.
Oh yeah, 황금 열쇠! 어디 좋은 물건 없나?
땅 두 개 남았어.
삼.
아, 아, 아깝다.
세계여행
아, 이거 멕시코 가야 되는데.
십일.
헐, 대박.
아싸, 월급! 트리플 찬스!
와, 아랍까지?
랜드마크 건설! 트리플!
<laughs> 와, 이거 대박 미쳤다.
통행료 상승!
와, 끝장난다.
월급 쩐다!
지금 아직 연장전도 안 갔어.
트리플 찬스!
거의 이 정도 되려면 연장전 가서 한 이, 삼 턴 남겨야 되는데, 와, 온통 빨개.
랜드마크 트리플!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지금 <laughs> 얘 파랑색 땅,
내 차례예요.
파랑색 얘는 땅이 하나도 없고.
십일.
와, 나이스.
아싸, 월급! 내 땅 도착!
예, 와, 대박이다.
랜드마크
<gasps> 야, 십 호, 오, 십 호 안 갔어.
세계여행 도착!
와, 대박.
내 땅 도착!
이제 여기 스웨덴 유도장치 하나 남아가지고 이거 먹고 하나 갖고 오고 내가 키 가서 하나 갖고 오면 대박이겠다.
랜드마크 건설!
<gasps> 와, 대박인데 진짜?
십 더블! 내 땅에 도착했어요.
와, 또 터졌어.
랜드마크 건설!
헐.
설마 키? 아, 까비 아깝다. 여기 프랑스 아니면은 십일 나왔으면은 먹는 건데.
십.
오, 십 호 안 꺼졌죠?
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아, 지금 십 호 현재 다 가가지고
내 차례! 어디로 떠날까요?
키 가볼까? 어떡하지? 그냥 땅 키울까? 진짜 고민된다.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. 그냥 땅 키우자, 땅 키우자.
내 땅에 도착했어요. 랜드마크 건설! 육!
오케이.
조금만 깎아주세요.
와, 십 억을 다 갔어 이제. 나이스! 제 방에다가 키까지 가나요?
내 땅에 도착했어요. 랜드마크 건설!
아, 아깝다. 이게 안 터졌어.
세계 여행 도착! 삼! Oh yeah!
아, 아, 까비.
아싸, 월급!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.
아, 아쉽게 싹 다 다 뺏지는 못했네요. 그래도 뭐 이게 어디야?
월급 감사합니다. 조금만 깎아주세요. 칠.
그렇지. 아, 여기 여행이 아니죠?
감사합니다. 내 땅에 도착했어요.
아쉽다. 방패구나. 와, 대박. 그래도.
랜드마크 건설!
와, 얘네 십 억을 안 끄네. 너무 좋다. 그러게요.
대박! 건설! 고고! 내 차례예요.
아, 진짜 대박이다. 삼.
사.
어, 오케이, 오케이. 터키, 터키, 터키.
둥둥섬에 도착했어요.
아, 터키야. 오, 대박. <gasps> 아, 네. 현영님 안녕하세요.
건설! 십일.
와, 좋아, 좋아, 좋아.
조금만 깎아주세요.
사방이 다 조땅이야, 조땅.
십.
와, 대박.
Oh yeah! 황금 열쇠!
와, 이탈. 네덜란드 하나 남았어. 내가 여기 삼 가가지고
콤보로 건설됩니다.
가져오는 거 아니야, 이거?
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쌍파산은 안 돼.
랜드마크 건설!
그, 어, 땅은 없고.
내 차례!
자, 삼. 아, 뭐야. 안 돼. 와, 배수 엄청 잘 터진다.
랜드마크 건설! 삼.
아! 아씨. 십 호를 꺼버렸어, 씨.
통행료 상승!
아, 여덟 배였는데. 근데 땅값이 아쉽네.
삼. 내 땅 도착!
유도 다 썼어. 유도 세 개. 만약에 유도장치 하나가 더 있었으면은 진짜 다 뺏었을 텐데.
십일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 내 차례!
십? 어, 십일 나이스.
십일. 내 땅에 도착했어요.
오케이, 여행. 좋아.
랜드마크!
자, 이번 판 목표는 상대 땅 다 뺏는 걸로 마무리할게요.
세계 여행 도착!
돈 따는 거보단 그게 나을 것 같아. <laughs>
십!
오, 둘, 삼 자리 좋구요.
<laughs> 대박! 건설! 구! 기부금 감사합니다.
아, 다행이죠.
내 차례! 어디로 떠날까요?
아래키보다 위키가 낫지 않나? 자, 위키 갈게요. 피버가 있기 때문에.
오, 예! 황금 열쇠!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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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 좋아. 딱 좋아, 딱 좋아.
공격력 상승!
여기서 피버 써서 열쇠 가면 되잖아.
이! 더블!
에헤.
세계 여행 도착!
자, 여기서 삼 나와서. 자, 근데 교환 나오면 안 되는데?
삼! 오, 예!
어? 아! <laughs> 교환. 어, 그렇지. 와, 은행이, 와, 은행이 있었어.
네!
와.
그냥 갈게. 팔!
최초다, 최초.
오, 예! 황금 열쇠!
와, 땅 싹 다 다 뺏었어.
월급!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.
물론 뭐 연장전까지 가긴 했지만, 와, 엄청나다 진짜.
내 차례!
십이 더블.
십이! 더블!
오십 퍼센트 인수 나오는 거 아니야?
예!
우와, 대박! 미쳤어. <laughs> 진짜 다 뺏었어.
내 차례!
와, 대박. 와.
십일! 월급 감사합니다. 내 땅 도착!
푸마 거의 한 일 년 넘게 하면서 이렇게 땅 다 뺏어보기는 또 처음이네.
랜드마크 건설!
아, 저 십 호까지 방금 십 호까지 우리 땅이었네. 적용 지역이 없어요. <laughs> 와, 대박. 썸네일 좀 찍어야 되겠는데?
아싸, 월급! 내 땅 도착!
그냥 이거 자체가 썸네일이지 뭐. 아, 대박이다 진짜.
랜드마크 건설! 세계여행 도착! 십일!
와.
조금만 깎아주세요.
<gasps> 와, 진짜, 어, 대박이었어 방금.